아홉 시 육 분이네요. 저녁 아홉 시 육 분이 이렇게 밝습니다. 자, 이 청소년만한 이 침대에서 두 사람이서 열흘 가까이를 자야 됩니다. 고속도로에 조명이 없네요.
어, 공원, 우리 호텔에서 프리미어나 안티비 호텔이나 전부 다 호텔에서 전시장까지 구간이 약 한 삼십오 분 정도 거리예요. 어, 이렇게 열한 정거장, 열두 정거장 갈아타게 되면 또 갈아타고 한 뭐 백, 백 미터 걸어야 되고 뭐 또 어, 십일 분 걸어야 되는 데도 있으니까요. 이게 또 그래서 또 오늘도 오시니까 피곤하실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어, 자기 몸 관리 그리고 어, 잘 관리하시고 그리고 또 어, 도난 사건도 있으니까요. 항상 자기 소지품은 스스로 각자 잘 어, 관리하시고.
자, 이제 내리시면 됩니다. 호텔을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. 버스가 출발하기 전에 전화기, 지갑, 택배 안에 놔둔 거 있으면 얘기해서 하시라고 하시니까는 뭐 빠질 수도 있고. 자, 다 뺐죠? 안에 또 계세요? 확인하세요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나중에 오시면 여기 이 문이 열 시부터 잠겨요. 그러면은 방 번호가 여기는 키가 아니고 방 번호예요. 제가 키를 나눠 드리겠는데, 자, 여기 뭐래? 야. 여섯 시 반부터 주말엔 일곱 시 반부터. 어, 그 다음에 여기 뭐 간단한 거 뭐 사 드시면 될 거고, 요 주변에는 식당들이 아주 많아요. 한 십 분, 십오 분 걸어가면 거기에 한 식당이랑 그 다음에 일본 식당들 쫙 있는데 저쪽으로 있고. 이번에 보세요.
아, 그런가 보네요. 그냥 번호로만 누르는가 보네. 아.
여기 왼쪽으로 가서 예, 와이파이는 그냥 무료예요. 와이파이. 인터넷 한번 해보세요.
자, 독일 뒤셀도르프의 호텔. 아, 딱 잠만 자는 호텔이네. 열 시인데 완전히 깜깜하고. 아, 여기서. 하하.
좁네요.
하하. 야, 이거 <laughs>
여기 편하게 쓰세요. 네.
아, 이거 웃음이 나오네. 아, 이런, 이런, 이런 데.
자, 이 청소년만한 이 침대에서 두 사람이서 열흘 가까이를 자야 됩니다. 단체로 예약이 된 호텔인데 이렇게 작은 호텔이 예약이 됐네요. 이것도 하루에 십만 원이 넘습니다. 일 인당 거의. 그러니 이십만 원에 해당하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. 물도 없고 냉장고도 없고 정말로 잠만 자야 되는 이 내용을 우리가 다 확인을 하고 하지 못하고서 예약을 했는데, 어, 지금 전시회 기간이라서 다른 방이 없어요. 시내에도 꽉 찼고 몇십만 원씩 일 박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거의 팔 박 가까이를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그리고 그것도 이 인 일 실로 지금 이렇게 배정을 받았는데 요것도 이렇게 비싸고요. 아, 난감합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금 물도 없고 그래서 지금 살아나갔습니다. 샴푸, 바디워시만 하나가 있고, 아, 바디워시만 있습니다. 샴푸도 없고 정말로 이코노믹 호텔인데 여기서 이렇게 두 사람이서 이렇게 십 일 가까이 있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? 어쨌든 간에 이게 잘 도착은 했는데 아침 일곱 시 반에 차를 타서, 어, 다음 날 새벽 다섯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다섯 시 반입니다, 지금 현재. 그래 거의 이십 시간을 걸쳐 가지고, 어, 이제 이제 호텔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빨리 좀 대충 씻고 내일 아침을 위해서 잠을 자야 됩니다. 지금. 뒤셀도르프 시내 중심가의 광장에, 어, 아침 여섯 시의 모습입니다. 조용합니다.